안녕하세요. 허이 보물섬 김동현.
더블비 장명준입니다.
에이씨, 이게 무슨 컨셉이야 이게.
좀 아이돌 컨셉으로 해서 한번 귀엽게 한번 해봤습니다.
아니 얼굴이 아이돌이 아닌데 무슨. 아, 좋습니다. 저희가 2018 지스타에 보물섬과 더블비가 넷마블 부스에 참여할 예정인데요.
네.
근데 우리가 지금 이 영상을 왜 찍냐?
네.
엄청나게 스펙타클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.
스펙타클한.
들으면 깜짝 놀랄걸요? 드디어 12월 6일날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이 정식 오픈합니다. 뭔가 굉장하잖아요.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블소를 해왔던, 오래 해왔던 유저인데 굉장히 엄청 놀라운 소식인데, 왜냐면 이제 블소만의 그 원작 감성의 스토리, 자유로운 무공, 막 그 대전 액션급, 막 무빙 액션, 그다음에 오픈 필드, 뭐 대규모 세력전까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모바일로 구현해낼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모바일 게임상에서의 아주 지각 변동이 일어나지 않을까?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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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야. 와. 지각 변동은 공룡시대에 많이 나오지 않았나요?
네. 그게 뭐지?
한 대 맞고 시작하겠습니다.
네.
예, 지스타에 오시면 미리 게임을 해보실 수도 있고, 예, 유명 프로게이머들의 2대2 비무 대결을 볼 수도 있습니다.
네. 아, 게임을
또, 예, 진짜 자기 눈으로 또 더블비 보물섬 유명 인기 BJ들과 대규모 필드 세력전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.
비무대결하는 걸 볼 수 있다고? 어떻게 자기 입으로 뭐 인기, 유명 뭐 이런 말을 하냐?
<laughs> 근데 솔직히 가장 관심 있는 거는 유명 모델들의 진서연 비올 코스프레인데, 와, 이거 벌써부터 이거 미치겠는데.
네. 뭘 미쳐. 너,
저 먼저 가 있어도 돼요? 아니, 진짜 먼저 가 있어도 돼요?
아니요, 지금 가봤자 안 하고요. 너 이거 보려고 가는 거지?
정답. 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뭘 정답이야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 게임 하러 가는 겁니다.
네. 각종 시연전 이벤트들도 너무 많으니까 다들 부산 벡스코로 놀러오세요.
네. 놀러오세요!